안녕하세요. 퍼스트 부동산 김예슬 소장입니다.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곳은 학군, 상권, 교통, 편리한 생활 인프라 등 최고의 입지를 자랑하는 아르티엠 더블랙 유럽마을 타운하우스입니다. 세종시 신도심 내에 위치한 타운하우스는 그 인기가 정말 뛰어납니다. 아이들이 자라나기 좋은 환경인 세종시는 특히 다자녀가 정말 많은 도시입니다. 층간소음에서 벗어나 아파트의 보안 관리 시스템 장점을 살리며 단독주택의 장점만을 모아놓은 프리미엄 주거단지 타운하우스. 누구나 한 번쯤은 살아보고 싶다는 생각을 해보셨을 것 같습니다. 특히 오늘 소개할 아르티엠 더블랙 유럽마을 타운하우스는 온빛초등학교와 유치원이 유럽마을 단지와 바로 연결이 되어 있어 아이들이 길을 건너지 않고 안전하게 통학이 가능합니다. 초등학교를 품은 타운하우스 아르티엠 더블랙. 현재 매매와 월세 임대 진행 중으로 관심이 있으시다면 꼭 눈여겨봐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아르티엠 더블랙은 작년 2월 사용 승인된 블록형 타운하우스로 단독주택 35세대와 주민 공동시설 1개 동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내부 타입은 A타입부터 D타입까지 총 4개 타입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건물은 철근 콘크리트 구조로 규모는 지하 1층부터 지상 3층 건물입니다. 주차는 세대당 필로티 주차 2대씩 가능합니다. 아르티엠 더블랙 유럽마을 입지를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유럽마을은 1번 국도 라인에 인접해 있어 교통 이동이 아주 편리하며 단지 위로는 온빛초등학교 그리고 주변으로는 중학교, 고등학교, 학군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상권 인프라 또한 매우 좋은데요. 고운동 아름동 상권과 학원가로 유명한 아름동 해피라움 상권 또한 가까이 인접해 있어 우수한 교육 환경도 자랑합니다. 인프라도 좋은데다 녹지율도 아주 뛰어납니다. 단지 왼편으로는 세종시 최대 녹지공원인 고운돌공원이 인접해 있어 쾌적하며 오른쪽으로는 제천이 흐르고 있어 제천 산책로 또한 굉장히 잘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단지 아래로는 세종시립도서관이 있어 이용하기 편리하며 주변에 아파트 단지와 제로에너지 로렌하우스, 한옥마을이 옹기종기 모여 있어 한껏 더 여유로운 느낌이 가득한 단지입니다. 유럽마을은 단지 이름대로 유럽풍 느낌의 깔끔하고 멋스러운 외관을 보여주며 내부에는 최고급 마감재 및 디자인으로 고급스러운 느낌이 가득합니다. 유럽마을의 장점은 멋진 외관과 고급스러운 내부도 있지만 바로 지하 선큰 테라스 공간과 넓은 세대 전용 마당입니다. 특히 지하에 있는 선큰 테라스 공간의 활용도가 굉장히 뛰어납니다. 자녀분들이 있다면 놀이방을 꾸며도 좋으며 서재나 피트니스룸, 홈시네마, 개인 취미 공간 등 각자 라이프 스타일에 맞추어 다양하게 꾸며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넓은 마당 공간은 나만의 예쁜 개인정원으로 꾸밀 수 있고 여름에는 아이들을 위한 풀장을 만들어주고 야외에서 바베큐도 즐긴다면 너무 행복하고 좋을 것 같습니다. 현재 아르티엠 더블랙 A타입과 B타입 매매 진행 중이며 월세로 나온 임대 매물은 B타입 한 세대 있습니다. 유럽마을은 뛰어난 입지에 비해 세대수가 많지 않기 때문에 특히 전세 월세 매물은 더 귀하답니다. 타운하우스의 경우 당장의 매매가 부담스러우시다면 전세나 월세, 임대로 거주하시다가 추후 매매하는 것도 괜찮은 방법인 것 같습니다. 세종시 최고 입지, 초등학교를 품은 유럽마을 타운하우스. 궁금하신 부분이나 매물에 대한 상담은 퍼스트 부동산으로 언제든지 문의 부탁드립니다. 세종시 단독주택 타운하우스 매물 접수 및 상담 문의는 언제든지 환영합니다. 감사합니다.